안녕하세요, 포세븐입니다. 오랜만에 장기를 한판 두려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을 어디까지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접속은 하고요. 아이고, 얼마나 하는지. 친구 요청 그건 안 봐도 되고, 엄영화님, 스타클랜디님, 온유한삼님, 쾌님, 스티브잡스님, 크레도구구님, 유쭈님, 멘사블레스님, 상피에라님, 터미널로또님. 오, 많이 오셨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몇 번째 방송일까요? 방송하는 저도 잘 모르는 정도로 오랫동안 안 했나 봅니다. 그 사이에 유튜브도 좀 이게 바뀌어가지고 살짝 찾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제가 마지막 방송을 한 게 4개월 전이네요. 127회 방송까지 진행을 했고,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128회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적어놓고 128회 방송을 하기 전에 현재 성적 볼게요. 4단이네요. 4단. 네, 그리고 0승 0패. 4단 올라오고 나서 제가 그만뒀나봐요. 그 뒤로 제가 장기를 안 뒀나봐요. 예, 떨어진 건지 올라온 건지도 기억이 잘 안 나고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오랜만에 왔으니까 가볍게 몸 풀 겸 한 게임 둘게요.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원앙마 초네요. 상대는 5단이시고 양귀마네요. 양귀마.
일단은 포진을 한번 갖춰보고요. 일단은 차대를 하고, 자, 초를 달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병이죠, 병. 일단 취하고요. <clears throat> 네, 그냥 에바 주고 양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형태가 나은 것 같아요.
아, 상이 올라오네요. 이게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털고요.
한번 더 털고요. 아, 상이 공짜네. 쪼면 상이 공짜가 아니네요. 포로 상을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잠시만요. 안 막으면 포가 죽네요. 점수는 0.5점 차고 마가 없다는 게 변수인데 일단 졸로 최대한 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상이 왼쪽에 이 장군을 막아서 그렇게 갔습니다. 첫 번째 판은 승리를 했고요. 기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복귀전인데 첫판 승리해서 기분이 좋았고요. 원래 저기 이 병을 저쪽으로 쓸어주면 저 상이 올라올 길이 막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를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좀 양귀마 치고는 장기가 좀 쉽게 풀린 것 같아요. 상대가 귀마라는 느낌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뒤로 워낙 마포진도 갖출 수 있었고요. 그러니까 저수 한 수가 저에게는 좀 컸던 것 같아요. 어렵지 않게 했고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제가 차를 이렇게 피한다 그러면 이게 되게 까다로워요. 차가 들어와갖고 휘젓고 다니니까 이 상도 갈 데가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좀 까다로워서 이 점은 그냥 차대로 하는 게 낫고요. 그러면 저도 어찌됐건 이제 이렇게 하면 상말을 다 살릴 수 있고요. 안 휘둘릴 수 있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차가 다시 나가면 되기 때문에 손해볼 게 없었고요. 또 여기에서도 득을 봤죠. 득을 받고 포가 여기까지 내려온 거는 이 마의 멱을 제가 안 맞고 있기 위해서 둔 거고, 여기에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먹는다는 걸 아는데, 이렇게 해서 마 하나 주고 저 병 두 개를 취하는 게 득이냐 실이냐를 놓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찌됐건 양귀마의 핵심은 저 중앙에 있는, 아니, 저 귀에 있는 마와 이 포, 아니, 이 마들이 지켜주는 이 중앙의 병이 핵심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마 하나 희생해서 없앨 수 있다 그러면 점수는 1점 뒤지지만 형태에서는 안 뒤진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바꿔버리는 선택을 했고요. 그러면 저 상의 멱도 지금 막혀 있고, 여기에서도 장군 치고 부담 없이 그냥 상사대, 상은 상사대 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저 상은 올라올 수 있는 구조였어요. 마가 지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갔을 때 이제 이것도 지금 상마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병, 보면 상 먹었죠? 뺏기고 있어 점수는 5대 5예요. 근데 이제 상대가 계속 수비벽이 허물어지고 있다는 게 저에게는 호재인 거죠. 그리고 계속 이렇게 저 이제 상이 못 두게 하기 위해서 저 병을 올렸고요. 사실 여기에서는 이거가 공짜로 주는 거였는데 상대가 못 봤어요. 저분이 못 봐가지고 제가 좀 운이 좋게 상을 지켰고요. 오히려 이제 저 상을 먹으면 외통수가 돼버린 결과가 나와서 상대편 두시는 분이 장기가 거기에서 좀 약간 막히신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지금 제가 8, 상대가 7. 그죠? 점수상으로는 제가 1점 이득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만약에 제가 차를 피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못 먹거든요. 이렇게 먹는 수가 있다곤 하지만 그것도 크게 나쁘진 않았네요. 보니까. 하여튼 그것 때문에 제가 그냥 저기 안에서 포가 없으면 제가 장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포가 있는 게 더 낫고요. 일단 저 중앙에 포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 졸들의 진격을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한 번 더 밀고, 여기에서도 이런 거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이게 마에게 계속 휘둘리는 장기가 돼가지고 아예 그냥 막기를 막는, 마가 이제 그러면 올 수 있는 길이 한정돼 버렸잖아요. 이쪽으로, 이쪽밖에 못 가잖아요. 아니면 아래로 내려가든가. 그래서 저렇게 쪼를 뒀고요. 이렇게 장군을 치면 상대는 어찌됐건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밀고 가면 여기에서 이제 지금 상이 공짜거든요. 상이 죽어있는 상황이에요. 포도 걸려있고 상대 입장에서는 상을 먹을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장군을 쳤어요. 그래서 아예 상을 먹든 포를 먹든 먹어라 라는, 왜냐면 제가 졸이 많으니까, 그리고 포 먹는다고 해서 제가 지금 당장 장군에 걸린 것도 아니고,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수가 있어서 한 수를 밀었어요. 한 수를 미니까 상대는 쪽을 움직일 수밖에 없었고, 그 상황에서 장군을 들어갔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두면 외통수가 걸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대국은 기분 좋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오랜만에 두는 장기다 보니까 약간 좀 긴장도 되고 그랬는데 이겨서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1승, 1승이니까 프리스타일 2, 농구 게임이죠. 기분 좋게 승리하고요. 다음 대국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129회 방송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